아산의 염작배 재배 농가들이 영농법인을 결성한 지 이 년 만에 전국에서 가장 비싼 배를 생산해냈습니다. 비료보다는 한약재 찌꺼기 등 퇴비를 쓰고 문제가 있는 배는 바꿔주는 유통의 현대화를 꾀한 결과입니다. 임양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영농법인 아산 염작배의 저온 저장고, 밀려드는 배 주문량을 대느라 농민들이 직접 나와서 공동으로 배 선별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. 요즘 염작배의 시장 가격은 십오 킬로그램 한 상자에 오만 오천 원 선, 올여름 십일만 원에 비해서는 턱없이 떨어졌지만 다른 지역의 배값보다는 육십 퍼센트가량이 비쌉니다. 참가 농민 열세 명이 최고 품질의 배를 생산하고 리콜제 등 배 유통의 현대화에 성공한 결과였습니다.
그 일반적인 그 농민들하고는 좀 달리 그 유통에 대한 비중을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것은 그 도매인들과 또 소비자까지 가서 우리가 그 홍보를 하고 특히나 우리가 리콜제를 대한민국 최초로, 최초로 실시를 했습니다.
염작배는 생산 단계부터 철저하게 차별화되어 비료보다는 거름, 특히 키토산과 한약재 찌꺼기 등 각종 퇴비로 지력을 높여 당도가 높고 육질이 무르지 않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특히 최신의 각종 영농 정보를 열세 명 회원 모두가 토론을 통해 나눠 가진 결과 배의 품질에 차이가 없어 공동 브랜드의 핵심인 균질한 품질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
어떻게 농사를 잘 져야지 좀 맛있고 더 당도 높고 더 좋은 과일을 생, 생산을 할까 이렇게 이제 여럿이 모여서 그런 걸 회의를 하면서 그걸 많이 도움을 받아요.
올해 염작배 생산량은 천이백 톤, 헥타당 팔천만 원의 고소득을 올리며 농민들은 공동 브랜드의 이점을 마음껏 활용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임양재입니다.